그래도 제가 시즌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컨텐츠는 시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신인 선수들이 기회를 많이 받을 수 있는 팀이었잖아요. 용서가 되는 게 많았어. 내년 시즌이 그런 이 년차 징크스 같이 모든 선수들이 이렇게 다 성장을 좀 많이 했던 것 같고, 칠 위 페퍼저축은행. 페퍼저축은행이 이제 이번 시즌 처음 창단을 해서 어, 처음으로 이제 시즌을 맞이하게 됐는데, 이번 시즌 성적이 승점이 십일 점, 그리고 삼 승 이십팔 패를 했어요. 삼 승을 어디 팀을 상대로 이겼느냐? 그러니까 기업은행 두 번, 흥국생명을 한 번, 이렇게 세 번을 잡았는데, 일단 페퍼저축은행 같은 경우는 다른 팀에 비해서 이 신인 선수들이 기회를 많이 받을 수 있는 팀이었잖아요. 그런 만큼 신인 선수들한테는 너무 좋은 그런 팀이었고, 페퍼저축은행을 감으로 인해서 내가 주전으로 활약을 했던 선수도 있었고, 또 교체지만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활약을 했던 선수들도 있어서 약간 기회의 땅 같아. 기존에 지금 페퍼저축은행 선수들이 원소속 구단, 지난 소속 구단에서 어, 출전 기회가 많이 없었던 선수들이에요. 뭐 지민경 선수라든지 최민지 선수, 이현 선수, 구솔 선수, 최가은 선수, 그다음에 이한비 선수, 그다음에 에프에이로 뭐 하혜진 선수를 영입을 하긴 했지만, 여기에 그나마 뭐 이한비 선수는 그래도 흥국생명에 있을 때 기회를 조금 받았던 선수인데, 또 이게 창단이 되면은 또 보상 선수를 줘야 되거든요. 창단이 되면은 보호 선수를 아홉 명을 묶어요. 그 아홉 명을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페퍼저축은행이 한 명씩 데리고 갈 수가 있는데, 여기에서 이렇게 옮겨져 온 선수들이에요. 그래서 현대건설에서는 페퍼저축은행이 아무도 데려오지 않았고, 여기에 더불어서 뭐 박경현 선수는 지난 예전에는 이제 현대건설 소속이었지만 자유신분 선수였기 때문에 마음대로 팀을 들어올 수 있는 상황에서 페퍼저축은행을 왔고, 또 문슬기 선수 같은 경우는 이번 신인 드래프트를 참가를 해가지고 신인 드래프트 참가로 들어왔던 선수이기 때문에 신입생 나이는 아니지만 좀 오랜만에 이렇게 프로의 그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 페퍼저축은행 좀 많아서 그 선수들한테는 더없이 좋은 기회를 얻었던 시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뭐 이제 신인 선수들도 대부분이었고, 이 선수들이 이제 좋은 활약을 보여줬고, 이 선수들이 이제 이번 첫 시즌이기 때문에 용서가 되는 게 많았어. 이제 내년 시즌이 오고 그 다음 이렇게 시즌이 거듭될수록 이제 이런 것들이 이해가 안 되는 거죠. 이해는 할 수 있죠. 이해는 할 수 있지만 이제 그러면 안 되는 거야. 왜 이제 한 시즌을 경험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기, 그동안 뭐 기회를 많이 못 받았으니까, 경험이 부족했으니까 라는 핑계는 더 이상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내년 시즌이 페퍼저축은행 선수들이 더 긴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, 우리가 흔히 이 년차 징크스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 내년 시즌이 그런 이 년차 징크스 같이 그런 시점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, 이 년차 징크스라는 게 왜 오냐면은 내가 이제 뭔가 좀 알 것 같아. 그러면 이제 생각이 많아지거든. 그러면서 이게 징크스가 생기는 게 이제 슬럼프가 올 수도 있고, 아니면은 그냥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, 나에 대해서 상대방이 이제 다 파악을 했다든지 여러 가지 이런 요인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게 페퍼저축은행한테는 이 년차 때 징크스처럼 지난 시즌보다 뭔가 우리의 개인 실력은 늘, 늘었고 경험은 늘었는데 뭔가 잘 안 풀릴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거를 어, 물론 이제 에프에이로 영입을 하는 선수들로 인해서 포지션에 대한 보완은 되겠지만, 선수들이 비시즌을 얼마만큼 잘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이 년차 징크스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, 저는 페퍼저축은행 선수들이 비시즌을 굉장히 힘들게 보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지난 시즌 같은 경우는 창단을 하고 나서 선수가 다 여럿이 모이지 않았기 때문에 훈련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어요. 왜냐면 신입생 선수들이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각 구단에서 왔던 선수들이 막 여섯 명, 일곱 명밖에 없는 거야. 그러니까 훈련이 제대로 될 수가 없어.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연습도 충분히 할 수 있고 실전 경기처럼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다른 구단에 돌아다니면서 연습 경기도 할 수 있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는 비시즌을 굉장히 준비를 열심히 해야 된다. 선수들도 지난 시즌보다는 더 많은 승을 거둬야 되는 거고, 좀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거는 알고 있지만 그 부담은 어느 구단, 어느 선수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부담감이 있다 하더라도 책임감을 가지고 지난 시즌보다는 더 열심히 잘해줘야 된다. 페퍼저축은행에서는 눈에 띄게 뭐 주목할 선수라기보다는 모든 선수들이 이렇게 다 성장을 좀 많이 했던 것 같고, 또 여기 이제 박사랑 선수 같은 경우는 발목 부상 때문에 시즌 중반부터 좀 투입이 됐잖아요. 좀 기회가 적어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좀 더 기회를 빨리 받아서 시즌 처음부터, 시즌 초반부터 좀 이렇게 경험을 많이 쌓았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기 때문에 이제 내년 시즌이 조금 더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, 또 박은서 선수도 신인 선수였지만 굉장히 임팩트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. 근데 또 박은서 선수도 시즌 후반에는 또 부상으로 인해서 출전을 좀 못했는데, 내년 같은 경우는 이제 박은서 선수도 좀 좋은 기회를 많이 받아서 본인의 실력을 좀 더 많이 발휘를 해줬으면 좋겠고, 일단 기본적으로 좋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고 뭐 좋은 서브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페퍼저축은행의 에이스 역할까지는 아니지만 이 조력자로서의 충분한 자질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위 도로공사.